안녕하세요. 라붐 시클릿티비 작가 김상월입니다. 오늘은 감사 명상을 해보겠습니다. 이 명상은 잠자리에서 금방 일어났을 때, 출근길 지하철 안에서 자연을 보며 산책을 할 때나 하루일과를 마치고 조용히 잠자리에 누워 듣기를 권해드립니다. 오로지 나만의 공간에서 나만의 시간에 가장 편안한 마음으로 들으시면 효과가 높아지는 명상입니다. 우리가 인생을 전환하기위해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이 무엇일까요? 바로 감사하는 일입니다. 지금 현재 내가 가지고 있는 것부터 감사해 보는 거죠. 감사를 매일매일 습관적으로 하다 보면 우리의 에너지가 바뀌면서 사고방식도 긍정적으로 바뀌게 됩니다. 우리의 뇌는 가만히 놔두면 부정적인 것에 더 집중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의도적으로 감사의 언어를 들려주고 감사의 마음을 가짐으로써 우리의 에너지 파동을 높여주어야 합니다. 당신에게 있는 지금의 모든 것에 감사하지 않으면 더 좋은 일은 일어날 수가 없습니다. 불만이든 원망이든 지금의 감정이 빈곤, 없음에 초점이 맞춰져 있기 때문에 풍요와 감사의 에너지가 들어올 틈이 없습니다. 이것이 끌어당김의 힘인 거죠. 우리가 현재 존재하고 있는 것에, 가지고 있음에 진심으로 감사하는 마음을 갖는 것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그런데 간혹 진심으로 감사의 마음이 우러러 나오지 않을 때도 있으실 거예요. 그럴 때마다 좋은 음악을 틀어놓듯이 이 영상을 반복해서 들려주세요. 우리의 뇌는 반복적인 것에 반응을 하기 때문에 부정적인 마음이 들 때조차 감사의 음성을 들려주면 긍정적으로 바뀌게 됩니다. 감사할 때 진심으로 감사를 말하고 힘들 때조차 감사를 해야 합니다. 이렇게 감사함으로 수신의 주파수를 맞춰놓으면 우주는 당신에게 그와 비슷한 상황을 내보내주게 되는 겁니다. 그러므로 당신은 운이 좋은 사람이 되고 좋은 일이 당신 것이 될 것입니다. 지금 있는 장소에서 호흡을 먼저 가다듬겠습니다.
자, 안락한 의자여도 좋고 누운 자세여도 좋고 천천히 푸른 나무와 하늘을 바라보면서 하셔도 좋습니다. 코로 크게 숨을 들이쉽니다. 하나, 둘, 셋. 그리고 입으로 후 하고 가느다란 숨까지 모두 내쉬어 줍니다. 하나, 둘, 셋. 다시 한번 코로 크게 숨을 들이쉬어 줍니다. 하나, 둘, 셋. 다시 입으로 숨을 길게 내뿜어 줍니다. 하나, 둘, 셋. 자, 다시 한번 코로 크게 숨을 들이쉽니다. 하나, 둘, 셋. 입으로 다시 후 하고 가느다란 숨까지 모두 내뱉어 줍니다. 하나, 둘, 셋. 자, 이제 가벼운 마음으로 감사의 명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조용히 귀로 들으시면서 마음으로 깊이 느끼시면서 들으셔도 좋고, 조용히 입으로 따라서 낭독해 보셔도 좋습니다. 나는 행복과 기쁨에 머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살아있기에 경험할 수 있는 모든 일에 감사합니다. 지금껏 살아낸 내 자신에게 감사합니다. 나의 매 순간의 일들은 해피엔딩임을 알기에 감사합니다. 좋은 일을 생각하면 더 좋은 일이 나에게 옵니다. 감사합니다. 내가 우주와 늘 같은 에너지에 머물고 있음에 감사합니다. 내가 맞이할 수 있는 하루가 있어 감사합니다. 내가 오늘 할 수 있는 소중한 일이 있고 도전할 수 있는 기회가 있어 감사합니다. 나를 앞으로 전진시켜주는 목표가 있어 감사합니다. 내가 꿈꿀 수 있는 밝은 미래가 있어 감사합니다.
고통에서 벗어날 수 있는 나에게 지혜가 있어 감사합니다. 낡은 것을 버릴 용기와 새 것을 수용할 열린 마음이 있어 감사합니다. 매 순간 도전할 수 있는 꿈이 있어 감사합니다. 기회를 알아볼 줄 아는 눈과 기회를 잡을 수 있는 준비되어 있는 내가 감사합니다. 매 순간 내 삶이 좋은 방향으로 흐르고 있음에 감사합니다. 누군가를 포용해 줄 수 있는 따뜻함이 있어 감사합니다. 나에게 역경도 기회로 만들 수 있는 힘이 있음에 감사합니다. 나에게 고통에서 벗어날 수 있는 지혜가 있어 감사합니다. 용서는 그를 위함이 아닌 나를 위함임을 알기에 감사합니다. 더 이상 힘든 과거를 돌아보지 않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사랑의 자석입니다. 행복, 사랑, 풍요를 끌어당깁니다. 감사합니다. 나에게 일어난 힘든 일에도 사랑을 보냅니다. 감사합니다. 매일매일 성장하는 내 삶이 감사합니다. 매 순간 나의 선택은 행복의 길임을 알기에 감사합니다. 나는 끌어당김의 힘을 믿고 이를 실행하며 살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나에게 누군가를 위해 포용해 줄 수 있는 따뜻함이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우주의 사랑이 늘 나를 향해 있음에 감사합니다. 내가 나를 진실한 마음으로 사랑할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충분히 누릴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감사의 시간을 가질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감사의 시간에 집중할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매 순간 좋은 선택을 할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모든 기회를 누릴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건강하고 맛있는 음식을 먹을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가치 있는 수많은 일들을 경험할 수 있고 원하는 것을 누릴 수 있게 돈의 신의 사랑을 받고 있어서 감사합니다. 삶의 다양한 경험을 통해 배우고 성장하고 더 큰 내가 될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상처를 통해 사랑을 배우고 더 튼튼한 그릇을 만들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지구별에서 사랑과 기쁨과 감사와 슬픔과 고난을 체험할 수 있는 값진 기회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내 마음을 알아차림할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그 알아차림으로 스스로 치유할 수 있는 힘이 있어 감사합니다. 내 인생의 주인공으로 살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거친 파도에 고난이 와도 유연하게 즐길 줄 아는 여유가 있어 감사합니다. 지금 이 순간의 풍요에 집중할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충분히 누릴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나를 힘들게 하는 일들과 사람들, 경험에 감사합니다. 지금 현재를 현존해 있음에 감사합니다. 입꼬리를 올리고 웃을 수 있는 일이 많아 내 삶이 감사합니다. 원하는 무슨 일이든 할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그 원함은 누구를 이용하거나 나만의 탐욕을 위한 것이 아닌 모든 이와 함께 나누기 위한 일임을 알기에 감사합니다. 통제하지 않고 흘려보낼 수 있는 삶에 감사합니다. 나의 하루를 좋은 습관으로 채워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여있는 썩은 물이 아닌 흐르는 맑은 살아있는 물로 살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오랜 시간 무서움과 외로움에 떨고 있던 나의 내면 아이를 만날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내면 아이와 하나가 되어 온전히 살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나의 모든 생각과 말이 사랑과 감사에 의함인지 늘 생각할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모든 이에게 비난 대신 사랑과 감사를 보냅니다. 감사합니다. 내가 바라는 모든 소망이 가장 알맞을 때 가장 좋은 시기에 올 것을 알기에 감사합니다. 매 순간 좋은 느낌에 집중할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불필요한 에너지에 나를 허락하지 않고 매 순간 성장의 선택을 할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맛있는 음식을 먹을 돈과 생활에 필요한 돈이 충분해서 감사합니다. 내 몸에 필요한 영양분을 공급해 줄 수 있는 음식이 있어 감사합니다. 타인을 사랑하고 배려하며 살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소박함에도 기쁨을 느낄 수 있는 진심이 있어 감사합니다. 머물러 있는 사랑이 아닌 늘 새로운 사랑을 창조하고 맑은 사랑을 생성해내는 능력이 있어 감사합니다. 나는 우주를 뛰어넘는 넘치는 사랑을 꾸준히 받고 있어 감사합니다. 사랑 속에서 나는 기쁘고 감사하고 성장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찬란하게 빛나는 하루를 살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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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오늘 하루 사랑에 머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행복과 기쁨에 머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살아있기에 경험할 수 있는 모든 일에 감사합니다. 지금껏 살아낸 내 자신에게 감사합니다. 나의 매 순간의 일들은 해피엔딩임을 알기에 감사합니다. 좋은 일을 생각하면 더 좋은 일이 나에게 옵니다. 감사합니다. 내가 우주와 늘 같은 에너지에 머물고 있음에 감사합니다. 내가 맞이할 수 있는 하루가 있어 감사합니다. 내가 오늘 할 수 있는 소중한 일이 있고 도전할 수 있는 기회가 있어 감사합니다. 나를 앞으로 전진시켜주는 목표가 있어 감사합니다. 내가 꿈꿀 수 있는 밝은 미래가 있어 감사합니다. 고통에서 벗어날 수 있는 나에게 지혜가 있어 감사합니다. 낡은 것을 버릴 용기와 새 것을 수용할 열린 마음이 있어 감사합니다. 매 순간 도전할 수 있는 꿈이 있어 감사합니다. 기회를 알아볼 줄 아는 눈과 기회를 잡을 수 있는 준비되어 있는 내가 감사합니다. 매 순간 내 삶이 좋은 방향으로 흐르고 있음에 감사합니다. 누군가를 포용해 줄 수 있는 따뜻함이 있어 감사합니다. 나에게 역경도 기회로 만들 수 있는 힘이 있음에 감사합니다. 나에게 고통에서 벗어날 수 있는 지혜가 있어 감사합니다. 용서는 그를 위함이 아닌 나를 위함임을 알기에 감사합니다. 더 이상 힘든 과거를 돌아보지 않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사랑의 자석입니다. 행복, 사랑, 풍요를 끌어당깁니다. 감사합니다.
나에게 일어난 힘든 일에도 사랑을 보냅니다. 감사합니다. 매일매일 성장하는 내 삶이 감사합니다. 매 순간 나의 선택은 행복의 길임을 알기에 감사합니다. 나는 끌어당김의 힘을 믿고 이를 실행하며 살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나에게 누군가를 위해 포용해 줄 수 있는 따뜻함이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우주의 사랑이 늘 나를 향해 있음에 감사합니다. 내가 나를 진실한 마음으로 사랑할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충분히 누릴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감사의 시간을 가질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감사의 시간에 집중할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매 순간 좋은 선택을 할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모든 기회를 누릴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건강하고 맛있는 음식을 먹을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가치 있는 수많은 일들을 경험할 수 있고 원하는 것을 누릴 수 있게 돈의 신의 사랑을 받고 있어서 감사합니다. 삶의 다양한 경험을 통해 배우고 성장하고 더 큰 내가 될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상처를 통해 사랑을 배우고 더 튼튼한 그릇을 만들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지구별에서 사랑과 기쁨과 감사와 슬픔과 고난을 체험할 수 있는 값진 기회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내 마음을 알아차림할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그 알아차림으로 스스로 치유할 수 있는 힘이 있어 감사합니다. 내 인생의 주인공으로 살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거친 파도에 고난이 와도 유연하게 즐길 줄 아는 여유가 있어 감사합니다. 지금 이 순간의 풍요에 집중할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충분히 누릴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나를 힘들게 하는 일들과 사람들, 경험에 감사합니다. 지금 현재를 현존해 있음에 감사합니다. 입꼬리를 올리고 웃을 수 있는 일이 많아 내 삶이 감사합니다. 원하는 무슨 일이든 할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그 원함은 누구를 이용하거나 나만의 탐욕을 위한 것이 아닌 모든 이와 함께 나누기 위한 일임을 알기에 감사합니다.
통제하지 않고 흘려보낼 수 있는 삶에 감사합니다. 나의 하루를 좋은 습관으로 채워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여있는 썩은 물이 아닌 흐르는 맑은 살아있는 물로 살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오랜 시간 무서움과 외로움에 떨고 있던 나의 내면 아이를 만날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내면 아이와 하나가 되어 온전히 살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나의 모든 생각과 말이 사랑과 감사에 의함인지 늘 생각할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모든 이에게 비난 대신 사랑과 감사를 보냅니다. 감사합니다. 내가 바라는 모든 소망이 가장 알맞을 때 가장 좋은 시기에 올 것을 알기에 감사합니다. 매 순간 좋은 느낌에 집중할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불필요한 에너지에 나를 허락하지 않고 매 순간 성장의 선택을 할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맛있는 음식을 먹을 돈과 생활에 필요한 돈이 충분해서 감사합니다. 내 몸에 필요한 영양분을 공급해 줄 수 있는 음식이 있어 감사합니다. 타인을 사랑하고 배려하며 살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소박함에도 기쁨을 느낄 수 있는 진심이 있어 감사합니다. 머물러 있는 사랑이 아닌 늘 새로운 사랑을 창조하고 맑은 사랑을 생성해내는 능력이 있어 감사합니다. 나는 우주를 뛰어넘는 넘치는 사랑을 꾸준히 받고 있어 감사합니다. 오늘도 찬란하게 빛나는 하루를 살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